티원은 현재 안 좋은 픽인 진을 구마유시가 픽을 하면서 교전력 한타를 앞세운 비엘지와 전방위적으로 라인전 주도권을 앞세운 티원의 일 셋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일 렙의 상대 정글 진영에서 도란의 요릭이 물려서 불리하게 출발한 티원.
면서 들어가죠.
네. 아 일단 최대한
아, 이,
아, 이게 쓸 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리고 살아야겠죠. 쓸 거 썼으니까.
심지어 심지어
어,
아, 막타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한번 타워, 타워, 아, 살았어요.
아!
예.
근데 아직 탈리아가 혹시
탈리아가
어, 또, 또 있어요.
이게 집을 끊거나 아
예, 예, 예.
이후 상대 비엘지의 이상하리만큼 도란에 대한 집착이 이어지고
이게
이, 예, 일단 점멸은 돌아와 있는 상황이고
온베이찬. 예.
어, 최대한 어차피 딜러들한테 맞지만 않으면 지금 사실
예. 어, 한 번 더 온다, 베이찬. 그 말씀입니까?
또 와요.
전멸. 잡고 잡고 땡겨.
아, 이거 악수까지 들어가면
아, 이게 퍼블이 나왔습니다.
칠 분경 top bottom swap 상황에서 케리아의 니코와 오너 판테온이 순차적으로 잡히면서 상황은 안 좋게 흘러가지만
어, 어, 오는 게 이게
이 와요.
아 근데
진이 그나마 상대 정글을 잡으며 골드 차이를 줄이고
그래도 구매수가 진이 진이 빵.
방패 공격으로 버티고,
어 근데
아, 폭탄 목걸이, 폭탄
아,
만약에
목걸이. 아, 풀었고.
아 해제됐어요.
아, 아, 이거 실패 많은데.
아 그리고 진이 디피에스가 조금
예,
예,
부족해서
창이 모자라서
총알만 더 있으면 총알 장탄 쪽 발, 둘,
아 게임을 어
셋!
셋.
어, 어,
아, 그래도
아, 어떻게 아니,
그래도 일로 와!
권총으로
너, 너는 죽어라, 너 죽어.
예.
예, 예.
어.
십일 분경 두 번째 용 싸움.
없어요 지금.
커튼콜까지 만, 개,
나이트를 터트려 보자.
딱 돌아오긴 했는데
연계 이후에 빵, 한방,
예, 나이트를 터트려 볼 생각.
어, 한,
오너가 물리게 되면서 한타가 밀리는가 싶더니 페이커의 오리아나가 충격파 대박을 터뜨리며 유리함을 갖고 옵니다.
찔러, 찔러, 사 대 삼,
저 올수.
하지만 비엘지의 설계는 계속 매서웠고 top에서 라인을 밀고 있던 페이커를 노렸는데
예, 대략
헬프,
연계를 안 당하면서
한타가
헬프, 어, 날려,
드리블이
폼이 좋은 페이커의 오리아나가 오히려 드리블을 하게 되고
야, 도와줘.
근데 더하기에는 비엘지도
일단은 데미지가 안 나오니까
예, 노한번 일 점 사,
합류가
그렇죠.
만, 개, 일 점
가 덮고
어 근데
사.
살짝만이
레나타궁 레나타궁 깔리면서
자, 아, 비엘지 버텼고요.
위쪽에 있는 진
그렇죠.
네, 들어와.
서로 좀 지저분하게 되고
비엘지는 빨려 들어오면서 티일이 한타를 대승하게 되며
여기까지 들어와서
깊어요. 깊었어요.
온, 오프, 예, 엘큐 죽고,
다시 탈리아 붙고요. 엘큐까지 잡았고,
그리고 나이트도
나이스까지 잡고, 티원.
그리고 그 과정에서 페이커가 결국 드리블이 성공됐죠.
그렇죠.
도란은 bottom 포탑을 밀면서 급성장하게 됩니다. 십구 분경 미드에서 도란의 요릭이 들어가면서 한타가 열렸고 대승을 거두게 되면 티원 쪽으로 경기가 넘어갔습니다.
물론
네, 그래도 좀 더 봐야 돼요.
아, 땡겨. 예. 어, 도라니, 도라니.
예.
예, 그나마 일단은 다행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
자, 페이커도 옵니다.
뽀삐도 약간 빨려 들어왔.
아, 요거를 막다가 쫓아가서 페이커.
어, 어,
어, 쫓아가서 판테온
판테온
어 이게 좀, 좀
창.
탈리아까지 오고요.
이것저것 많이 쓰면서 추격했기 때문에 그럼 성과를
예, 엘코, 엘코.
오, 엘크 오늘
성과를 내고 싶죠? 예, 가운데 가운데 온 빈도
오, 아니야, 빈.
늦게 왔어요.
예.
일 점 사 더클 성공 만개.
그래도 후진 기어 넣어야 되는데 추격 추격.
와, 속도의 페이크 티원 딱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대가 좀 허점 보이니까 어떻게 해서든 안으로 쭉쭉 들어가면서, 그리고 사이온이 자꾸 뒤에 넘어올 때마다 사이온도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이처까지 속박으로. 아,
이후 아타칸 교전에서 티원이 이득을 보고
뽀삐가 한번 딸려주면서
마.
떴고
네.
근데 아래쪽 그리고
드리블은
드리블
위에
됐는데
뻔했고요.
아타칸은 어 근데 여기 연계 여기 연계는 좀
어, 위에서 예,
자, 요리가
좋은데
잡았어요.
죽었는데 그 다음이 중요하겠죠.
근데 요릭 죽은 건 괜찮아요.
예.
예, 진짜 싸움을 봐야 돼.
예, 이
달리고
아, 야, 막타 들어갔고요.
그렇죠.
아타칸 쪽
예,
이러면은
아타칸을 마무리가
빈만, 빈, 빈.
다시 판테온 뛰어와요.
못했죠?
다시 판테온 옵니다.
예.
다시 판테온 와요.
어, 레드가
어,
어 그리고 아타칸도 먹었고요.
먹었고요. 네, 페이커가 먹었고요.
그렇죠. 이런 상황.
top 이 차 타워 앞 한타에서 페이커의 오리아나가 트리플 킬로 킬을 쓸어 담으며
끌면서 조금만 더 버티면 오리아나가 아래쪽을 막아줍니다.
와, 저... 와 그리고 판테온 데미지 말도 안 되긴
아, 근데 판테온 마무리됐고 충격파
네, 충격파가 못 풀죠?
하는데 이거 그리고 못 풀죠? 그리고 뒤에 잡아놓고 계속 오른쪽 왼쪽
네, 모든
옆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탈리아가
오른쪽 왼쪽
길은 나를 통해라.
평타로.
예, 포위된 상태에서 계속 때리고 있어요.
예, 페이커가 길을 막고 있는데 어떻게 길이 열립니까? 퇴로가 열릴 리가 없.
한 대 마무리까지.
넥서스를 깨고 티원의 압승으로 끝이 납니다.